한국에 대한 다양한 관심이 증폭되는 가운데 한국 교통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서서히 변해가는 한국의 교통 문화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우리나라 대중교통의 차이점을 느끼기 힘듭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한국을 방문해서 가장 먼저 차이점을 느끼는 건 바로 교통입니다. 어디든 이동하거나 자신의 목적지를 향해 갈 때 제일 많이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으로 여행을 왔거나 현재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들은 한국의 대중교통과 공공시설의 시스템에 대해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버스 정류장의 독특한 문화를 부러워했는데요. 그중 열을 발산하는 기능이 탑재된 버스 정류장의 벤치를 손꼽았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이런 따뜻한 벤치가 있다면 정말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게 느껴지죠. 이 벤치에 대해 알게 된 외국인들이 수십 개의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자국과 비교하며 수준 높은 한국의 아이디어를 칭찬했는데요. 그럼 그 해외 댓글 반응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내가 한국을 사랑하는 이유예요. 한국이 얼마나 많은 돈을 시민들에게 투자하고 시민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지를 매우 자주 볼 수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노숙자들이 이걸 사용해서 정부는 머리가 아플 거예요. 노숙자들은 벤치를 부수겠죠. 정말 아무거나 다 부셔요. 맞아요. 저희 나라에서도 술 취한 사람들이 재미로 공공기물을 파괴해요. 한국에서는 보통 술주정뱅이들도 괜찮게 행동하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 공격적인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요. 자리를 떠나신 아줌마의 엉덩이가 정말 따뜻해서 벤치가 따뜻한 줄 알았는데 벤치의 열기능 때문인 것은 친구가 말해줘서 알았어요. 제주도에는 더운 날에 물을 뿌리는 버튼도 있어요. 벤치에서요? 엉덩이가 축축히 젖겠군요. 안개처럼 위에서 나오는 것 말하는 거예요. 슈퍼마켓의 채소 진열대 같은 것 말하는 거네요. 정말 멋지다. 뉴욕에서는 노숙자들이 벤치 위에서 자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몇몇 역의 벤치를 없애버렸어. 세계 1등 국가에서 노숙자들이 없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야. 나는 할머니들 사이에 빈자리가 있을 때 이 벤치에 앉는 것을 좋아해요. 뉴욕의 모든 노숙자들은 이 벤치 때문에 싸울 거야. 진지하게 묻는 건데 한국에서는 이런 벤치들을 차지하려는 노숙자가 없나요? 한국은 미국의 노숙자 인구의 8분의 1도 안 됩니다. 한국은 인구 10만 명당 2명의 노숙자가 있는 반면 미국은 인구 10만 명당 17.7명의 노숙자가 있습니다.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해. 내가 살던 고향의 버스 정류장 벤치는 노숙자들이 이용할 수 없도록 일부러 불편하게 만들었어.
한국이 아닌 LA였다면 노숙자들이 이런 벤치 주변에 텐트를 치거나 그 주변 인도에도 텐트를 쳤을 거야. 스톡홀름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노숙자들이 슈퍼마켓 문 앞에서 노숙하지 않을 텐데 말이죠. 내가 11월에 제주도를 차 없이 여행했었는데 이 벤치들은 정말 신이 주신 선물이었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